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파고다 신촌 HSK 전문 강사 최지은입니다. 네, 우리 벌써 새해가 밝았습니다. 2018년 첫 시험이 이렇게 다가오게 되었는데 여러분들 모두 준비 잘 하셨나요? 새해 첫 시험이기 때문에 난이도나 출제 경향 등등에서 또 여러 가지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험장 가시기 전까지 어려운 유형도 모두 마스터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HSK 4급 듣기 영역 적중 특강을 준비해 봤는데요. 네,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시기 전에 이 세 가지 어려운 유형들을 모두 보고 가시면 훨씬 더 좋은 성적 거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먼저 첫 번째 유형부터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첫 번째 유형은 세부사항 유형이 되겠습니다. 세부사항 유형은 대부분 한 가지 키워드를 잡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최소 두 가지 키워드는 잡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요. 대부분 세부사항 유형 같은 경우는 음원 어휘와 선택지의 어휘가 겹쳐져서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렇지만 겹쳐진다고 해도 우리는 꼭 끝까지 들어봐야 됩니다. 왜냐? 그 이유가 긍정이냐 부정이냐에 따라서 또 정답이 갈릴 수 있기 때문에 키워드가 겹치는 거 하나만으로는 정답으로 체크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또 이제 감이 잘 안 잡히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지금 여기 있는 듣기 1부분을 보시면 他希望, 그는 희망합니다. 大家放弃, 모두가 포기하기를 희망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여기서 放弃라는 키워드를 많이 잡고 가시지만 우리는 최소 두 가지를 잡고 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중에서 중요한 표현으로 희망하다라는 표현 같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망하다라는 건 일단 원한다, 긍정적인 뉘앙스인데 지금 여기서는 포기를 희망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가 포기를 희망한지 아닌지 끝까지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먼저 음원부터 듣고 올까요?
我的意思并不是让你们放弃，而是希望你们能根据自己的实际情况重新做出选择。
他希望大家放弃。
네, 여러분 잘 들어보셨나요? 분명히 겹치는 키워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희 한번 스크립트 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본문을 보시면 我的意思, 나의 뜻은 并不是让你们放弃라고 얘기를 했네요. 분명히 여기서 放弃라는 키워드를 들으셨을 텐데 우리 학생분들은 키워드만 들으면 바로 정답으로 체크하려고 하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긍정과 부정도 들어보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 있는 내용을 보시면 저희 함께 네모 박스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不是 네모 박스, 뒤에 있는 而是 네모 박스.
우리 원래 不是 A 而是 B가 A가 아니라 B다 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의 뜻은 我的意思, 나의 의미는 并不是 아니라는 것이죠. 让你们放弃, 당신으로 하여금 포기하는 걸 원하는 것이 아니라 而是希望, 희망하는 겁니다. 你们能, 당신이 할 수 있기를 희망하는 겁니다. 근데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저희 한번 세모박스 쳐보도록 할게요. 根据 세모박스 뒤에 있는 实际情况 세모박스. 우리 实际情况이라는 표현은 실제 상황이란 뜻이기 때문에 根据实际情况 하면 실제 상황에 근거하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而是希望 희망하는 거예요. 당신들이 根据自己的实际情况 자신의 실제 상황에 근거해서 重新做出选择 새롭게 做出 하는 걸 희망하는 겁니다. 选择 선택하는 걸 희망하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분명히 키워드인 放弃도 들렸고 希望도 들렸지만 여기서는 정답이 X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放弃하는 것이 아니라 희망하는 것이다. 实际情况 실제 상황에 근거해서 做出选择 선택을 하는 걸 희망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분명히 정답은 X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번 세부사항 유형을 살펴봤는데요. 요 다음으로 학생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는 두 번째 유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두 번째 유형은 유사어휘 유형입니다. 근데 이 유사어휘 같은 경우는 가장 주의하셔야 될 것이 대부분 추측을 요구하는 질문이 많다라는 거예요. 추측을 요구하는 질문은 대부분 지문에서 有可能 아마도 뭐뭐일 수도 있다. 最可能 가장 아마도 뭐뭐일 수도 있다라는 표현이 나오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추측하는 문제들은 음원 어휘와 선택지의 어휘가 겹쳐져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주의해 주세요. 음원 어휘와 선택지 어휘가 겹쳐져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관건은 유사어휘, 관련된 유사어휘를 잘 체크해 주셔야 우리가 또 정답으로 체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렇다면 저희가 문제를 풀어보기 이전에 자주 출제되는 유사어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지금 첫 번째 표현으로 우체국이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저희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邮局, 한 번 더, 邮局. 우체국이란 뜻인데 대부분 이 우체국이라는 정답을 유도하는 경우에는 단어가 겹쳐져서 나오지 않을 때 제일 많이 나오는 표현이 바로 이 붙이다라는 표현입니다. 원래 한 글자짜리 어휘는 가장 안 들리고 외우기도 힘든 법이죠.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붙이다, 寄, 한 번 더, 寄. 근데 이 寄라는 표현과 같이 쓸 수 있는 표현이 또 편지를 붙이다라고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편지는 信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편지를 붙이다 두 글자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寄信, 한 번 더, 寄信. 네, 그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영화관이라는 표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화관이라는 표현은 电影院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电影이라는 단어가 그대로 언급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죠. 우리가 영화관에 가면 다 자리에 앉죠. 그 자리, 좌석이라는 표현은 座位, 座位라고 얘기를 하고요. 영화관에 가게 되었을 때 대부분 첫 번째 줄만 남게 되었을 때는 앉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도 많죠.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할 때 그 줄이라는 표현으로 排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座位나 排 같은 표현이 언급이 되었을 때는 电影院, 영화관으로 추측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엔 세 번째 표현 볼까요? 백화점 혹은 상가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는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商场, 한 번 더, 商场. 네, 우리 이 백화점이라는 표현은 아무래도 물건을 사는 곳이기 때문에 사다 혹은 결제하다 이런 표현이 많이 언급이 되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불하다라고 얘기할 때 여기서 말하는 付款의 개념에서 款이라는 개념은 또 钱 대신해서 쓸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付款 이렇게도 써도 지불하다라는 뜻이지만 付钱 이렇게 써주셔도 지불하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우리 학생분들은 관자 들어가면 많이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입으로 많이 익혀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付款. 네, 좋습니다. 이번엔 옆에 있는 표현 한번 볼까요? 우리가 지불을 할 때는 또 여러 가지 지불 방식이 있죠. 우리가 지불할 때는 신용카드로 결제를 할지 아니면 현금으로 결제를 할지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신용카드는 중국어로 信用卡, 信用卡라고 얘기를 하고요. 현금은 现金,现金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지불 수단이 나왔을 때는 백화점, 商场의 가능성이 많다라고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한 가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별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이 네 글자짜리 표현을요, 너무 그냥 외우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하나씩 분석해가면서 보도록 할게요. 送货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货라는 표현은 백화점, 화물 할 때 화자예요. 물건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送货, 물건을 보내서 上门, 문 위까지 올려놓는 거예요. 물건을 문 위까지 올려놓는 그런 배달을 送货上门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기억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키워드 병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병원은 医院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医院을 직접적으로 언급해 준다면 문제가 너무 쉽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간접적으로 얘기해 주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일단은 병원과 관련해서 병원에 가게 되면 의사 선생님이 계시죠. 많은 학생분들이 의사 선생님을 医生으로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요. 医生의 동의어가 바로 이 大夫라는 표현입니다. 병음을 잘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때는 大가 아니라 大라고 읽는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大夫 하면은 의사 선생님.
오른쪽 한번 가볼까요? 우리가 너무 아플 때는 또 주사를 맞게 되죠. 打针이라는 표현은 주사를 놓다, 주사를 맞다 모두가 가능한 표현입니다. 打针 하면은 주사를 맞다. 그 다음에 그 다음 표현 보시면 열이 나다. 참 잘 나오는 표현인데요. 우리가 이 发烧라는 표현을 써주실 때 이 烧라는 표현이 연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머리에서 지금 불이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열이 나다, 发烧 보시고 마지막으로 기침하다, 咳嗽,咳嗽 이런 표현들이 나오게 되었을 때는 아무래도 병원으로 추측하는 문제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다면 이런 어휘들을 바탕으로 저희가 한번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가 A, B, C, D를 딱 보자마자 질문이 없어도 아, 이거는 장소를 물어보는 문제구나 라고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A번에서는 邮局, 우체국 나왔고요. 두 번째 B에서는 电影院, 영화관. 그 다음에 C에서는요, 商场, 백화점, 상가 나왔고 마지막으로 医院, 병원까지 보시면서 저희 한번 음원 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你好，请问这封信寄到北京大概需要多久？
正常情况下，2天就可以到。对话最可能发生在哪儿？
네, 다들 잘 들어보셨나요? 이번에는 A, B, C, D 어떠한 키워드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유사 어휘 유형이었기 때문이죠. 네, 그렇다면 저희가 한번 스크립트 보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지금 질문을 봐도요. 最可能이라는 표현이 들어갔기 때문에 추측 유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对话, 대화가 最可能, 가장 아마도 发生在哪儿, 어디에서 발생한 것 같은가 라는 그런 표현이 나왔기 때문에 장소를 추측하는 유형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저희 남자 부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你好, 안녕하세요. 请问, 말씀 좀 여쭐게요. 这封信 이렇게 얘기했었을 때 우리가 이 信이라는 표현이 아까 편지란 뜻으로 봤었었고요. 여기 들어간 이 封이라는 표현은 바로 편지를 세는 양사, 封이라고 얘기하면 편지를 세는 양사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这封信, 이 편지는 寄到北京, 북경으로 보내는데 大概需要多久, 대략적으로 얼마나 긴 시간이 需要 필요합니까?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특히 여러분들이 여기서 寄到北京에서 寄를 듣기가 좀 어려우실 텐데요. 어디로 보내다 라는 표현이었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동사 뒤에 들어간 이 到라는 표현은 어디로, 어디까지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북경으로 보내는데 대략적으로 얼마나의 시간이 필요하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여자가 얘기를 합니다. 正常情况下, 정상적인 상황 하에 两天就可以到, 이틀이면 就可以到, 바로 도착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남자 부분에서요. 这封信이라는 키워드와 보내다, 붙이다 라는 표현의 寄를 잘 이제 들어주셨다면 정답을 바로 邮局 우체국으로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유사어휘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절대로 겹쳐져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관련된 표현들 짝꿍으로 같이 외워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세 번째 유형인 관계 추측 유형을 살펴볼게요. 관계 추측 유형은 매달 시험에 나오는 그런 유형인데요. 사실 이 유형은 선택지만 봐도 추측 유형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 한번 보시면 ABCD 선택지예요. 父女, 부녀라든지 母子, 모자 이런 식으로 관계가 ABCD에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읽어보고 아, 관계 추측 유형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뭐 이런 간단한 어휘들은 상관이 없는데 여기 보시면 이 夫妻라는 표현 살짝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신 것 같아요. 夫妻 하면 부부라는 뜻이고 姐弟라는 건 姐姐和弟弟 누나와 남동생 이렇게 볼 수 있겠고 师生이라는 표현은 老师和学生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는 거겠죠. 네, 그리고 이러한 어휘들 또한 그대로 이런 키워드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관련된 어휘가 또 따로 나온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부부 사이 같은 경우는요. 이번에 애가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는데 데려다 줘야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孩子라는 키워드가 따로 들린다든지 아니면 老师和学生 이런 선생님과 학생 경우에는요. 黑板 같은 이런 교실과 관련된 표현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黑板 이렇게 써주시면 칠판이라는 의미가 될 수 있겠고요. 迟到 이렇게 써주시면 이거는 이제 지각하다라는 의미죠. 이런 식으로 유사 어휘 표현과 같이 생각해 주시면서 이 관계 추측 유형을 이제 보도록 할게요. 저희 한번 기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텐데 A, B, C, D를 보시면은요. 이제 父女 부녀, 두 번째 B 母子 모자, 夫妻 하면 또 부부란 뜻이고 姐弟 누나와 남동생. 이걸 잘 보시면서 어떤 관계인지 한번 이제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음원 들어볼까요?
姐，爸爸的检查结果出来了。
对，医生说没什么事，他让爸爸平时多休息，不能太累。
那就好，爸爸的工作压力太大了。
是啊，真希望他不用工作。他们最可能是什么关系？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정답 잘 체크하셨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본문 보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질문을 봤더니 他们最可能 그들은 가장 아마도 是什么关系 어떠한 관계입니까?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번 질문은 얘기하자마자 姐 누나라는 표현이 나왔기 때문에 아, 姐弟 관계구나, 누나와 남동생 관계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 학생분들이 첫 마디를 듣는 부분에 있어서 많이 취약하시기 때문에 여기 있는 姐를 못 들으셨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후반부를 계속 들어가면서 추측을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爸爸的 아빠의 检查结果 아버지의 검사 결과가 出来了 나왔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아빠의 검사 결과가 나왔어 라는 건 같은 아버지를 이제 가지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모자도 아니고 부녀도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어서 보시면 여자가 얘기합니다. 对, 그래. 医生说 의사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길 没什么事 별다른 일이 없대요. 他 그가 让爸爸 아버지더러 平时多休息. 우리 여기서 말하는 休息는 휴식하다라는 뜻이죠. 평소에 휴식을 많이 하면 된대. 不能太累. 여기서 이제 우리 학생분들은 不能 하면 할 수 없다라고만 생각을 하시는데요. 不能이라는 표현은 할 수 없다라는 뜻도 있지만 하면 안 된다라는 뜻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별일 없고 아버지더러 平时多休息 평소에 많이 휴식을 하고 뭐 하면 안 된대요? 太累 너무 피곤하면 안 된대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랬더니 남자가 얘기를 합니다. 那就好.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화체에서 맨 앞에다가 那를 써주시면 그러면 이라는 의미가 되죠. 그러면 괜찮네, 그러면 좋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괜찮지. 爸爸的工作压力 아버지의 업무 스트레스가 太大了 너무 크다. 저희 한번 동그라미 동그라미 쳐볼까요? 压力 동그라미 大 동그라미. 우리 대부분 스트레스라는 표현 压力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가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压力很多라고 생각하시는데 스트레스는 多가 아니라 大를 쓰는 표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의 工作压力 업무 스트레스가 太大了 너무 크셨네요 라고 얘기를 한 거죠. 했더니 여자가 是啊 그래요. 真希望 정말로 희망합니다. 他不用工作. 여기서 말하는 이 不用이라는 표현은요. 뒤에다가 동사를 달고 오게 되었을 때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희망해요. 그가 일할 필요가 없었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맨 첫 번째 얘기했던 姐라는 키워드가 되겠고요. 만약에 이거를 우리가 캐치하지 못했다면 둘이 같은 아버지를 두고 있는 상황이구나 라는 걸 파악해 주시면서 정답을 바로 姐弟, 그렇죠? 姐姐和弟弟, 누나와 남동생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서 저희가 오늘 세 가지 문제를 모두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어떠셨습니까? 저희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면서 이번 시간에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듣기 부분은 A, B, C, D 선택지에서 발음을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발음을 파악함과 동시에 키워드에다가 동그라미 치는 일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럴 때는 하나만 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두 개 이상 잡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두 번째, 질문에서 有可能,最可能 이런 표현들이 들어가게 되었을 때는 반드시 추측 유형이기 때문에 겹치는 표현들보다는 유사 어휘를 열심히 외워서 챙겨주자라는 게 저희 오늘의 포인트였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4급 듣기 영역 적중 특강을 마쳐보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시기 전까지 복습과 정리 그리고 컨디션 조절 완벽하게 하셔서 시험장 가셔서 좋은 성적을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신촌파고다 HSK 전문 강사 최지은이었습니다. 谢谢大家.